네, 오늘은 요엘서 이 장과 삼 장을 읽겠습니다. 문서 선지자로서 최초의 어, 요엘 선지자, 오늘 어, 메뚜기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재책 없이 권면과 위로 그리고 소망의 어, 미래를 보여주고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요엘서 이 장을 봅니다. 시온에서 나팔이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렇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여기서 시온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을 가리키죠. 그래서 이게 남유다의 어, 메시지가 어, 선포된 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은 어, 여기서는 심판, 메뚜기 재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이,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을 앞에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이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오늘 이런 표현, 에덴 동산 같았으나 황폐한 들 같다. 메뚜기, 메뚜기 떼가 지나간 자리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양은 말과 같고 그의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의 어, 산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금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부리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러니까 메뚜기가 지나가는 이런 표현이 어, 오늘 마치 군대를 연상하는, 그리고 그들이 지나가고 나서 어, 남아있는 자신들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자기의 땅에 보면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는 걸 보고 낯빛이 하얘졌다. 뭐 먹고 살아야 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날리며 달리며 집에 기어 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며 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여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얼마나 메뚜기 떼가 많으면 하늘을 이렇게 어, 둘러서 캄캄해질 정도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냐? 그래서 이렇게 메뚜기의 큰 재앙이 일어난 이후다 보니 오늘 이들 백성에게 굳이 책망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이것이 요엘 선지자의 어, 메시지죠. 금식하고 애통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 오늘 어, 이렇게 마음을 찢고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하나님께서 어, 받지 않으시겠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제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의 마음이 하나님께 어, 돌아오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근데 이 날이 언젠지 어, 다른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때가 여호야다의 개혁할 때인지 아니면 저 말라기 때 시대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이런 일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이걸 보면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나오라라는 겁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어, 가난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어, 그래서 지금 큰 어, 이런 위기에 있을 때 어, 우리 어, 나라를 어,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이 메뚜기 떼 지나가고 나서 너희가 이전과 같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여기 북쪽 군대는 어, 메뚜기 떼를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희에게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clears throat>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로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다 물리쳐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새롭게 이제 회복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리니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니라. 여기서 비라는 것은 농사하기, 이른 비는 시작 전에 내리는 비고 늦은 비는 어, 추수하기 전에 내리는 비죠. 이 비가 어, 그들에게 어, 어, 지금은 메뚜기 떼가 다 먹고 없는 어, 그 상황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말씀이죠. 마당에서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이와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그래서 여기서 큰 군대가 바로 메뚜기 떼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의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저, 이 부분은 이제 미래에 어, 있을 그런 어, 일을 계시하고 있는 거죠. 뭐, 이 부분은 나중에 뭐 오순절 강림 뭐 이렇게도 어, 불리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씀대로 시온의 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를 여호와의 부름을 받은 자가 있을 것임이라. 그래서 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요엘서가 아마 남유다가 이렇게 메뚜기의 위기 속에서 어, 극복할 수 있는 극복이 되어졌던 사건 중에 하나라고 오늘 요엘이 어, 밝히고 있죠. 요엘서 삼 장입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뭐 이 부분은 이제 포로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로 귀환 뭐 이렇게 어, 생각하고 어, 또 시기적으로 보면 바빌론 포로 이후가 아닐까 그렇게 오늘 삼 장 일 절을 통해서 또 볼 수도 있죠. 내가 만국을 모아들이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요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어, 이 흩은 이유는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어, 포로를 잡혀가게 하셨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가 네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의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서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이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유다 자손 뭐 이런 표현을 통해서 어, 회복시켜질 어, 그런 또 남유다 뭐 그래서 아마 이게 바벨론 포로 이후에 어, 아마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지 않았냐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니라. 어, 칼과 창을 만드는 건 전쟁을 준비하라는 거죠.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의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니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날, 어, 그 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여기서 여호와의 날은 이 장도 그러고 삼 장도 그러고 하나님의 사파트, 여호사밧이라는 게 사파트, 심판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죠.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음, 그래서 이때는 아마 어, 예루살렘이 어, 거룩한 곳으로 다시 서게 되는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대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그래서 나중에는 어, 예루살렘은 어, 성전이 어, 다시 회복되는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 중에 애굽과 에돔에 대해서는 오늘 그들의 그 나라들이 어, 황무지가 되는 그런 어, 사람들이 살지 않는 그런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 어, 시원, 어, 해주시는, 어, 어, 예루살렘에서, 어, 갚아주시는 하나님. 그렇게 해서, 어, 남유다가 회복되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그날. 그래서 오늘 삼 장의 전반적인 메시지는 아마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그들이지 않았나라고도 그들이 생각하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좀 더 미래적인 그런, 어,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요엘서를 통해서 오늘 남유다가, 어, 여호야다의 개혁 이후에 오늘, 어, 요엘 선지자가 활약을 해서 메시지가 선포했다라면 아마 그 당시에 남유다에게 큰 회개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우리가 내일 이 시간에는 이제, 어, 열왕기 하서 십이 장부터 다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